COCA 사이트는 말뭉치 corpus 사이트인데요. 검색창에 COCA라고 치시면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Corpus of Contemporary American English, 현대 미국 영어 말뭉치라는 용어의 약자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사이트를 한 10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은 phrase나 어떤 문법적 요소가 들어간 문장이 오류가 없는지 검색할 때, 즉 예문을 검색할 때 이 사이트를 가장 많이 씁니다. 무엇보다 이 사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2번인데요. 빈도수, frequency가 나와 있습니다. 그 특정 문장이 또는 그 구조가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 빈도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같은 사전을 쓰시더라도 저는 COCA 사이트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빈도수에 있습니다. 매체라든지 어떤 문서에서 자주 노출되거나 실제 생활에서 쓰이는 빈도수가 높은 예문을 학생들에게 안내하는 것이 좀 더 살아있는 영어, 실생활 영어를 익힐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이 사이트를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학생들이 모르는 어떤 어려운 문장 구조를 들고 왔을 때 저 역시 설명을 할 때 애매한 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COCA 사이트에 이제 재빨리 들어가서 확인을 해본 뒤에 학생들한테 안내를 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COCA 사이트에 들어가서 활용법을 한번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CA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간단하게만 저희가 알아야 될 내용만 조금 살펴보면은 여기 한번 살펴볼게요. Most widely used corpus of English. 가장 널리 사용되는 말뭉치 이제 사이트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corpus contains more than 1 billion words of text. 10억 개 이상의 단어들이 여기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COCA 사이트의 frequency에 이어서 강력한 기능이 8개의 장르에서 예시들을 가져왔습니다. Spoken, 구어, fiction, 소설, popular magazines, 잡지, newspapers, academic text, TV랑 movie subtitles, blogs and other web pages. 8개 장르에서 나온 예시 문장들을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이 사이트의 장점은 단어를 입력을 우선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 텐데 문장 전체를 입력을 하셔도 그 문장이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더 추가적인 어떤 그 검색에 대한 기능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기회가 될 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기능과 이 사이트 안내를 초점을 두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면 단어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Insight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Go Find Matching Strings를 클릭합니다.
Frequency가 나오는데요. 18,705개가 여기 안에 사이트 안에 예시 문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Insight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쭉 단어 리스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Talk with Engineers라고 해서 여기 문장 안에 insight가 예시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나와 있죠. 참고로 여기는 이제 2012년도의 글이고요. 예시 문장이고 블로그에 나온 글입니다. 그 블로그 주소 사이트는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트를 원래 클릭을 하게 되면 Expanded Context라고 해서 실제 insight가 단어가 들어간 그 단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Frequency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의 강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위에 이제 Google Image Pronunciation Video 하여서 이 단어를 구글 사이트와 그 외의 추가 사이트로 바로 연계를 시켜주는 뛰어난 기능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구글을 클릭을 하고 insight를 단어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글에서 insight를 검색한 거와 똑같은 결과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이미지를 클릭을 한 뒤에 insight 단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insight와 관련된 구글 이미지들이 뜨게 됩니다. 다음 다시 이 사이트로 돌아가서 Pronunciation and Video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고 나서 insight 버튼을 누르면 YouGlish라는 완전 새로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사이트 자체만으로도 선생님들께서 활용을 많이 하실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이제 실제 원어민들이 이 insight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다양한 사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insight는 13,714개의 예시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모든 발음, all을 들을 수도 있고요. 미국 발음, 뭐 영국 발음, 호주 발음으로 분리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의 또 좋은 점이 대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들으면서 이 사람의 대화 내용을 실제로 눈으로도 텍스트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Predictive insight into where certain types of rocks might occur. After that, you could say things like, if we go over there, we should
네, 멈추지 않으면 계속해서 강연자나 나오는 사람의 그 목소리를, 내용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을 듣고 싶다 하시면 다음으로를 next를 누르면 됩니다.
The internet, where any query, where any piece of data, knowledge, or insight is a Google search away.
또 넘겨볼게요.
You
Next.
That insight is what moved me to write my book, The True.
네, 이런 식으로 선생님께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어떤 단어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여주고 싶을 때 youglish 이 사이트를 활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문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문장을 더 많이 넣는 편이거든요. 오형식 동사를 배웠었는데요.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형태를 배웠는데 그런 형태로 한번 문장 frequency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647개가 나와 있고요. 그러면 ask you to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ask you to sign, ask you to log in, ask you to confirm 이런 식으로 I ask you to understand 실제 수업에서 배웠던 많은 예문들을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frequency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Pronunciation, YouGlish에도 얼마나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39,624개가 들어가 있네요. 들어보겠습니다.
But if I ask you to describe a great day at TED tomorrow, you might describe it.
그 다음 next.
Moved his eyes. And I'm just going to ask you for one moment to imagine, if you could,
What does collaboration really mean? Well, let me ask you to think about your own experience.
네, 이런 식으로 문법을 설명을 하고 그 문장 구조가 실제로 얼마나 native들이 얼마나 쓰는지 실제 학생들한테 들려주고 보여주는 기능으로 YouGlish를 쓰시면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이 COCA 사이트에서 확장된 개념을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그때 다시 촬영하고 선생님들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